여러분 안녕하세요. NOGADANG TV입니다. 자, 오늘은 신세계 정용진 부회장에 대한 영상입니다. 간단하게 신세계라는 회사와 그리고 정용진 부회장이라는 남자에 대해서 얘기해보는 시간을 좀 가질까 합니다. 정용진 부회장은 1968년생이죠. 예, 원숭이띠입니다. 예, 원숭이들이 좀 재주가 많습니다. 그렇죠? 원숭이띠이고 현재 거주하고 있는 것은 성남시 분당구라고 하는데 서판교입니다. 서판교. 예, 서판교에 고급주택가가 모여있는 동네가 있어요. 그쪽에서 현재 살고 있습니다. 정 부회장이 판교에 살고 있다 보니까 뭐 일간에는 그냥 우스갯소리로 판교에 스타벅스가 각 블럭마다 있습니다. 판교에 스타벅스 엄청 많은데 스타벅스가 많은 이유가 바로 정 부회장이 스타벅스를 워낙 즐겨 가기 때문에 일부러 스타벅스가 그쪽에 몰려 있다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자, 경기초등학교를 졸업했죠. 뭐 서울에서 그 당시에 가장 그래도 있는 집안 자녀들이 다녔던 경기초등학교, 그리고 청운중학교, 경복고등학교를 나왔는데 뭐 경복고등학교는 삼성전자의 이재용 부회장과 같은 학년으로 졸업을 했습니다. 둘이 동갑내기입니다. 그리고 정용진 부회장은 어머니가 이명희 신세계그룹 회장입니다. 그리고 이명희 회장은 삼성그룹의 창업주죠. 이병철 회장의 딸입니다. 즉 이제 삼성그룹의 창업주가 정용진 부회장이 외할아버지죠. 그러면은 이재용 부회장과는 어떤 관계가 돼요? 이재용 부회장은 정용진 부회장의 외사촌이 되는 거고, 정용진 부회장은 이재용 부회장이 고종사촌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밑에 여동생이 한 명 있어요. 정유경 신세계 현재 백화점 부분 총괄 사장을 맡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신세계 백화점 부분은 여동생인 정유경 사장이 맡고 있고, 그리고 정용진 부회장은 현재 이마트와 스타필드 쪽으로 거의 이제 집중을 해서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뭐 사실 어머니 이명희 회장 같은 경우는 사실 뭐 언론에 노출이 거의 없었어요. 뭐 사실 인터넷에 이름을 쳐봐도 사진이 많이 안 나옵니다. 하지만 그와 반대로 또 정용진 부회장은 SNS 활동을 상당히 열심히 하고, 또 저희가 그 백종원 씨 덕분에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목소리를 몇 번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때 감자, 못난이 감자를 백종원 씨가 부탁을 해서 이마트에서 또 대신 판매를 해주고 그런 일도 있었죠. 정용진 부회장이 서울대학교로 입학을 해서 공부를 한 게 서양사학과입니다. 서양사학과. 예. 이런 이유 때문인지 신세계에 입사하는 분들은 상당히 그 인문학에 가장 투자를 많이 하는 회사라고 얘기를 합니다. 직원들에게도 인문학 관련된 서적이라든가 이런 것을 읽도록 많이 독려를 하는 회사 중에 하나이고요. 하지만 서양사학과 서울대학교를 다니다가 결국은 이제 중퇴를 합니다. 그리고 어머니의 뜻인지 본인의 뜻인지 모르겠지만 이제 브라운대학교로, 미국의 브라운대학교로 유학을 가서 경제학과를 졸업을 하죠. 그리고 이제 1995년도에 학교 졸업을 하고 신세계 그룹의 전략기획실, 뭐 대부분 2세, 3세의 재벌들이 입사할 때 제일 먼저 오는 것이 어디죠? 예, 전략기획실이죠. 미전실이나 전략기획실로 입사를 합니다. 그리고 이해에 또 저희가 잘 아는 미스코리아 출신의 배우 고현정 씨와 결혼을 하죠. 그래서 1995년도에 고현정 씨랑 결혼을 하고 2003년에 이혼을 했습니다. 그리고 슬하에는 이제 일남 일녀를 뒀죠. 그 이름이 이제 장남 이름이 정해찬이고 장녀 이름이 정혜인입니다. 일전에 이 정혜인 따님이 SNS 상에서 이제 고현정 씨에 대한 어머니에 대한 약간 그리움 이런 것들을 좀 표현하는 글들도 남겨놓기도 했고 상당히 잘 자랐죠. 예, 많은 네티즌들이 보면은 흐뭇해지는 남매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어머니를 상당히 많이 닮았습니다. 예, 뭐 사실 2003년에 이혼하게 된 배경에는 뭐 항간의 연예뉴스 상에서는 이명희 회장이 별로 마음에 들어하지 않아서 뭐 각종 열애설 같은 거를 터트리면서 고현정 씨가 친자에 대한 권리를 포기하고 떠날 수밖에 없는 환경을 만들었다, 이런 소문도 있는데 사실 뭐 검증된 건 하나도 없습니다. 사실 본인들만 아는 것이기 때문에 저희가 딱 대놓고 이거다라고 얘기는 할 수 없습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 이재용 부회장이나 그리고 정용진 부회장이나 비슷한 점이 많습니다. 현재 두 분 다 부회장 직급을 맡고 있고, 그리고 두 분 다 이혼을 한 번씩 하셨죠. <laughs> 이재용 부회장도 이혼을 한번 하셨고, 전 부인이 현재 이제 배우 이정재 씨와 교제 중이시고요. 그리고 또 두 분 다 또 공공연하게도 군대 면제를 받으셨습니다. 정용진 부회장은 그 당시 이제 과체중이라는 것 때문에 면제를 받으셨어요. 지금은 없죠. 예, 과체중으로 면제를 받는 케이스가 지금은 없지만 그 당시에는 있었습니다. 이재용 부회장은 허리 디스크로 면제를 받았죠. 뭐 하지만 뭐 골프를 상당히 잘 친다라고 하는 기사를 본 적이 있습니다. 예, 정용진 부회장은 저희가 딱 보기에도 덩치가 상당히 큽니다. 그래서 어깨발이 너무 넓어서 뭐 슈트가 안 맞는, 기성복은 안 맞는다고 합니다. 어차피 뭐 그 정도 재벌이면 기성복 슈트를 입을 리는 없겠죠. 어쨌든 어깨발이 상당히 크고 그래서 헬스에 상당히 관심이 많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저희가 흔히 알고 있는 보디빌더 중에 소기종 씨라는 분이 이제 정용진 부회장의 개인 PT를 담당해주는 헬스 트레이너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집에다가 정용진 부회장이 그 헬스를 할 수 있는 홈짐이라고 하죠. 홈짐. 홈짐을 세팅을 해놓고 이제 덤벨을 무려 90kg까지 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90kg가 얼마 정도인지 감이 안 오시는 분들은 제가 군 시절에 제가 맥시멈으로 들었던 게 한 30kg, 35kg 정도인 것 같습니다. <laughs> 워낙 저지체력이라서 뭐 그 정도일 수도 있겠지만 대한민국 남성 평균이 들 수 있는 게 아마 한 40에서 45kg 정도가 max로 저는 <laughs> 생각을 합니다. 물론 그 정도 이상으로 들 수 있는 분도 계시겠. 예. 자, 술을 상당히 좋아하는 애주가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뭐 위스키 특히 상당히 애호가이고 예찬론자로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뭐 맛만 봐오면은 어느 브랜드인지 맞힐 수 있을 정도로 위스키에 대한 조예가 깊다라고 합니다. 저희도 맛만 보면은 어느 브랜드의 소주인지 맞출 수 있는 경지에 올라 있습니다. 예, 건설회사 다니면은 대충 냄새만 맡아도 이게 처음처럼인지 참이슬인지 한라산인지 바로 맞출 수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의 10년 후의 이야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예. 네, 그리고 정용진 부회장은 뭐 고현정 씨랑 이혼을 2003년에 하고 한 8년 정도를 싱글로 지내시다가 2011년도에 이제 플로리스트인 한지희 씨랑 결혼을 했죠. 그리고 현재 이제 일남 일녀를 두고 있습니다. 판교 현대백화점에도 자주 등장을 합니다. 보통 신세계 부회장이니까 뭐 이마트와 스타필드, 사실 판교 현대백화점이라면 경쟁사죠. 판교 현대백화점은 전국에 있는 현대백화점 중에 가장 매출이 많고 가장 큰 곳입니다. 예, 주력 지역이죠. 그런데 그곳에 나타나서 뭐 커피도 사 드시고 매출도 올려주시고 가끔은 가족들도 같이 데리고 오십니다. 그래서 일간에는 뭐 경쟁사의 어떤 그런 세일즈나 그런 영업장을 방문함으로써 전략을 세우기 위함이다 라고 무슨 뉴스가 나오긴 했습니다만, 뭐 제가 보기에는 그냥 방문하시는 것 같습니다. 사실 판교에 사시면서 가실 만한 데가 판교 현대밖에 없어요. <laughs> 예, 판교 현대 아니면은 그 옆에 있는 포방건설이 지은 아비뇽 프랑이 있는데, 사실 아비뇽 프랑은 애기들 데리고 갈 만한 장소는 마땅치가 않죠. 판교 현대 백화점은 워낙 이제 애기들하고 같이 놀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조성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이유로 가는 거지, 굳이 뭐 판교 현대백화점이 어떻게 손님을 접대하고 이런 것들을 보기 위해서 가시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신세계 정용진 부회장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요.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재벌남입니다. 예, SNS 활동도 상당히 열심히 하고 상당히 저희 지금 현재 제 나이 또래 현직자들이 주로 이제 재벌 중에서 가장 존경할 만한 인물을 뽑으라고 했을 때 저희가 1순위로 뽑는 분이 바로 이 정용진 부회장입니다. 뭐 다른 분들에 비해서 사실 뭐 사생활에 대한 어떤 안 좋은 얘기라든가 이런 것들도 전혀 없고, 어쨌든 요 정용진 부회장 앞으로 이제 스타필드, 최근에 이제 하남 고양에 이어서 안성에도 오픈을 했습니다. 저도 스타필드를 자주 가는 편이긴 한데, 스타필드는 사실 신세계 건설에서 건설을 하고, 그리고 스타필드를 발주하는 회사는 신세계 프로퍼티입니다. 저희 채널의 구독자 한 분도 신세계 프로퍼티에 이제 지원을 하셔가지고 현재 그쪽에 관련된 공고를 진행 중이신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자, 신세계 프로퍼티가 발주해서 신세계 건설을 짓는 스타필드, 제가 봤을 때는 상당히 이제 그 가치만으로도, 스타필드라고 하는 그 브랜드 하나만으로도 신세계가 앞으로 더 성장 가능성이 아주 큰 회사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